요한계시 3장 10절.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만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네. 여기에 네가 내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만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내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라. 예. 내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인내 말씀이라는 것은 신구약 성경 말씀입니다. 신구약 성경 말씀인데, 이 인내라 말은 계속이라는 깊은 뜻은 계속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 외부적으로 말하면 참는다 그 말입니다. 참는다는 말이 그것이 갖다 내나 계속이라는 말인데, 그 집에서 예를 들어서 어머니 노릇을 하는 사람이라면 어머니가 참는 어머니야. 어머니 노릇하는 사람이 어머니 노릇을 계속하지 못하고 어머니 노릇으로서 어머니의 정신으로서 어머니의 사상으로서 어머니의 그 하던 성품으로서 변질되기 쉬운 그럴 때에 변질되지 않고 참는 걸 가르쳐서 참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또 뭐 직공들도 참 그 직공노릇 하려 하면은 평소에는 자기가 잘할 수 있지만서도 아주 그 직공의 본분을 지키기 어려운 그 별별 괴로운 때가 있지만서 그럴 때를 갖다가서 그렇지 않고 평상시 자기의 조심한 대로 그 조심을 계속하는 그런 걸 가르쳐서 참는다. 그렇게 말합니다. 농부가 날 좋고 이럴 때야 뭐 누가 갖다가서 논밭을 못 매며 가꾸지 못하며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러나 비 오고 바람 불고 뭐 별 날씨가 이상스러운 그 기온이 될 그때에도 농부하던 그 일을 계속해서 변동없이 하는 걸 가르쳐서 인내라 그렇게 말합니다. 네가 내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하는 이 말씀은 주님의 말씀을 지켜나가려고 하면은 별별 변동과 별별 애로와 별별 짜증과 별별 갖다가서 그 피곤한 것과 별별 내관한 것과 별별 견디지 못할 그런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 그런데 그럴 때에 내가 참고 견뎌서 그것에게 물들지 않고 거기에 감염되지 않고 거기에 피동되지 않고 내가 꾸준히 계속해서 지킨 그거 있기 때문에 내가 너를 지켜준다 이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신앙생활은 전 신앙생활이 여기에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사람이 무엇이든지 그 일이 하기 좋은 때야 누가 못하겠습니까? 하기 좋은 때 그때에 성공이 있는 게 아니고 그 일을 하기 좋은 때에 하다가 아주 하기 어렵고 참고 견디기 어렵고 계속하기 어렵고 참 애로가 많은 그럴 때에 넘어지지 않고 하는 그게 성공이 있습니다. 거기서 다 실패하고 거기서 성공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실패하는 사람은 거기서 그것을 계속하지 못해서 실패하고, 성공하는 사람은 잘할 때 다 같이 잘했지만서도 고를 때 다른 사람 다 넘어지는데 넘어지지 않아서 그 성공했다는 것입니다. 예.
그 하나님께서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지킬 때에 아무 애로움 없이 안 지킬래 안 지킬 수 없고 지키려면 얼마든지 지키기 쉽고 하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려면 얼마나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그런 환경을 만들면 그 사람이 그런 모든 죄악의 종류는 별별 종류가 있는데 피곤한 종류, 또 내관한 종류, 근태나는 종류, 짜증나는 종류, 모든 사람들이 자기에게 대해서 상상 못할 그런 모든 변질되는 그런 모든 행동들, 이런 게 다 세상 아닙니까? 이게 죄악 아닙니까? 이게 마귀 아니요? 이 마귀와 죄와 사망, 이 세상, 이것들이 별별 것을 가지고 있는데 이 별별 모든 것을 다 가지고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해도 넘어지지 아니하고 이 다섯 가지를 계속 보수하고 있는 그 실력이라 되지, 자기가 평소에 잘하다가 어떤 일을 때만 넘어져 비린다고 하면은 그러면 그 사람 가지고 뭐 쓰겠습니까? 마귀라는 놈은 아, 저거는 뭐만 하면 넘어진다. 피곤키만 하면 넘어진다. 주위 환경에서 넘어갔다 가서 그 거역해서 주위 환경에 그만 그게 근태나기만 하면은 넘어진다. 또 주위 환경에 대해서 그 짜증을 못 견뎌서 갔다 가서 그거 짜증나기만 하면 넘어진다. 또 무례한 사람들만 많이 갔다가 이 사람이 무례한 소리고 저 사람이 무례한 소리고 전부 만나는 사람마다 전부 사람 같지 않은 말, 무례한 말, 무례한 행동 전부가 다 이런 것만 막 와 들어가면 그만 그 사람 갖다 넘어진다. 이 다 마귀법이 알기 때문에 이런 거 마귀와 세상과 또 죄와 또 사망, 이 네 가지는 오만 것 다 가지고 있는데 그 네 가지가 오만 것 다 가지고 있는 그걸 다 이겨야 이기는 것이지 하나라도 못 입어 그거 가지고 더 습격할 테니까 거기서 다 죽을 거다 아니겠습니까? 이러기 때문에 주님께서 이 나그네 세상을 걸어가는 우리들에게 그 세상에 뿐 아니라 마귀가 할 수 있는 일, 죄가 할 수 있는, 사망이 할 수 있는 일, 세상에 할 수 있는 일, 온갖 그런 것들을 마구 일으킵니다. 온갖 그런 것들을 마구 일으켜가지고서 우리로 하여금 이 다섯 가지 이 보수를 하지 못하도록 일으키도록 하나님 역사하시면, 그걸 일으키는 역사되 무제한으로 하지 않고 요 사람에게는 어느 정도만 일으키지 못하도록 대적하고, 그래가지고 또 차차차차 시험에서 밟아서 올라가고 또 어려움을 잡고 갔다가서 이겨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건 주님이 다 조절하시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어려움 오는 것이 주님이 일으키지 않은 어려움이 없다 하는 그것을 그 전에 많이 공부했습니다.
우리 환경과 그 현실이라는 그 현실은 누가 만든다고요? 누가 만든다 했습니까? 주님이 만들어. 주님이 만드는 그 현실 그것이 들어서 짜증나게도 하고 피곤하게도 하고 부연하게도 하고 그 고단하기도 하고 낙심하기도 하고 또 부연하기도 하고 그만 낭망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것들이 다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우리에게 우리 신앙생활이라는 것은 어떤 신앙생활인가 하니 다섯 가지. 뭡니까? 다섯 가지. 사죄, 칭의, 화친, 영감, 진리, 이 다섯 가지가 신앙생활인데 이 다섯 가지 신앙생활을 계속하지 못하도록 온갖 내 안에서 일으키고 내 밖에서 일으킵니다. 내 안에는 악령, 악성, 악습 그놈 가지고서 일으키고 있고, 내 밖에도 갔다가서 내나 악령, 악성, 악습 갖다가서 그 마귀, 죄, 그 다음에는 사망, 세상, 이걸 가지고서 일으키는 건데, 그 왜 일으키느냐? 연단시켜서 어떤 그 환경과 현실이라도 어떤 것이 와도 넘어지지 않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해가지고서 넘어지지 않을 것. 이 사람은 요 정도의 오면은 넘어지지 않는다 하는 그것을, 요 정도의 것이 오면 넘어지지 않는다 하는 그것이 부활할 때의 자기 권능입니다. 알겠습니까? 요 정도에서는 요 사람은 요 다섯 가지가 넘어지지 않는다는 그것이 부활할 때의 그 사람의 부활의 능력이요. 또 그보다 쑥 올라가서 이 사람은 이만한 정도에 넘어지지 않는다 하는 그것이 부활할 때 그 사람의 실력입니다. 요 사람은 요 조그만한 거, 요거 아주 조그만한 사소한 거 여기면 갖다 넘어지지 않는다 하면은 그게 제 실력이에요. 아무리 사소한 일이라도 닥치면 넘어져. 제가 하고 싶으면 하지 마서 어려움에 자기 다섯 가지 신앙생활 할 때에 거슬리는 것만 있으면 뭐 작은 것이 거슬리냐 큰 것이 거슬리는 것만 있기만 있으면 넘어지는 그런 사람은 하나도 서 있는 것이 없단 말이에요. 이러니까 기본 구원으로 부활은 하지만서도 부활할 때에 능력은 하나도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그걸 만든다고 말이에요. 에? 내가 참고 견디기 어려운 것을 주님이 만들어. 왜 만들느냐? 참고 견디기 어려운 데서 참고 견딜 수 있는 사람을 만들기 위해서 주님이 그거 만든단 말이에요. 왜? 그런 어려움에서 참고 견딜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안 되면 아무짝도 못 쓰기 때문에 당신이 우리 구원을 이루기 위해서 그런 걸 만들기 때문에 나의 인내 말을 지켰은즉 네가 내게 대해서 참고 견디기 어려운 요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너를 지키리라. 그러면 참고 견디기 어려운 것을 비유컨대 참고 견디기 어려운 것을 꿀밤만침 참고 견뎠으면 주님께서는 그만큼 당신이 갖다가서 인간이 할 수 없는 것을 당신이 해주시고, 주묵뒤만침 참고 견디기 어려운 것을 했으면 당신이 그 사람이 할 수 없는 전지전능만이 할 수 있는 그 인간을 초월한 초자연의 능력을 주묵뒤마침 해주시고, 자기에게 있는 것을 다 해서 참고 견뎠으면, 인생 자기에게 있는 것을 다 해서 참고 견뎠다고 하면은 그 사람에게는 주님께서 얼마나 당신의 능력으로 해주십니까? 얼마나 해주십니까? 저 뒤에 얼마나 해주십니까? 가만히 듣고 저 사람들 듣는 데 갖다 나는 이래가면 듣고 구경이나 하자. 그 행실을 버려. 살아야 돼요. 빨리 살아야 돼. 시간이 없어. 곧 뒤져. 온 천하 자리 그까지 아무 소용없어. 불탄필이요. 이것만이 필요했는데 뭐 그냥 갖다가 여기서 뭐 제가 신사면 뭐다면 양반이면 고관대작이면 뭐이면 부자면 뭐 할기라. 불사하고 가는 그런 자들 뻔뻔하지 말고 빨리빨리. 노아 홍수 때에 그때도 뭐 영웅도 많고 부귀영화도 많고 영웅절서도 많았지만서도 노아에 갖다 방주수 나온 그 사람만 구원했지 나머지 다 홍수 속에서 멸망받지 않았습니까? 그것이 이 불심판을 하나 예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이라기였다. 이러니까 우리에게 참고 견디기 어려운 그 현실을 누가 만드느냐? 주님이 만든다고. 우리도 참고 견디기 어려운 그 현실에서 참고 견딘 것만이 자기의 실력이에요. 그러면 조그마한 어려움에서 참고 견딘 것은 조그마한 실력. 그러니까 온 세상이 전부 다 와도 환란이야 공고냐 핍박이냐 기근이냐 객신이냐 위험이냐 칼날이야, 동남풍아 불어라 서북풍아 불어라 가시버터 백합화는 예수왕만 날린다. 어떤 것이 와서 해도 상관없이 나 할 것은 이 다섯 가지만 보수할 것이기 때문에 이런 것이 오면은 아, 이거 시험이다. 나는 이길 준비해야 되겠고, 또 이런 고요한 때가 있다. 아, 이것은 내가 다 준비할 때다. 준비할 때, 연습할 때, 시험으로 이길 때, 이것이 우리 할 일이라면, 우리 할 일이 몇 가지입니까? 우리 할 일이 몇 가지요? 다섯 가지 우리 할 일인데 그 하는 방편은 몇 가지입니까? 우리 하는 방편은 몇 가지라? 손가락 같이 우리 하는 방편은 몇 가지? 세 가지. 준비하고 연습하고 또 하나는 시험 치르고, 이거 우리 할 일이라. 에? 이러니까 그러면 시험 치른 사람이 갔다 가서 그 시험장에서 시험 문제가 나오면은 싫어해야 됩니까? 좋아해야 됩니까? 싫어해야 돼요? 좋아해야 돼요? 싫어하면 시험 치르지 마지 뭐. 안 치르면 올라가지 못하지. 시험 치르려고서 시험 치는 누구든지 시험을 치를 수 있습니까? 그 시험에 응하는 데는 응하는 자격이 같습니까? 다릅니까?
시험에 응하는 자격이 같소 다르요. 천칭만칭이지. 그걸 몰라. 천칭만칭이지. 그러면 시험 하나 갖다가 시험에 응시자격이 갖다가서 천칭만칭이면은 응시하기 어려울수록 좋소 나빠요. 좋지 가치 있지. 내나 세상이 그걸 다 보이고 있다 그랬다. 그런 거로 오늘 아침에는 네가 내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맹쾌하리니 이는 장차 온 천하에 임하여 땅에 있는 모든 거하는 자들을 다 시험할 때라. 이러니까 이런 어려움이 올 것이라고 말이야. 이러니까 그때에 참고 견디리. 자, 요런 어려움, 요런 피곤함, 요런 고단함, 요렇게 짜증난 거, 요렇게 권태나는 거, 요렇게 분한 거, 요래 갖다가서 견디지 못할 부해나는 거, 화나는 거, 요렇게 배고픈 거, 요렇게 된 거, 배고픈 일도 있고 된 일도 있고 아픈 일도 있고 별별 갖다가서 땅 위에 있는 모든 고난의 종류를 하는 건 다 있다. 그걸 다 가해가지고서 우리 하여금 이 다섯 가지를 지키지 못하도록 오는 것이니까 올 때마다 여기 시험이다. 너 이기면 갖다가서 그 오기 전부 다 좋고 지면 오기 전부 그 시험이 오기 전부 다 떨어진 게 가치가 없습니다. 이러니까 우리는 이럴 때나 저럴 때나 어떤 그 파란과 곡절과 굴곡과 변동과 어떤 갖다가서 그 역경이나 어떤 갖다가 변함이 와도 어떠한 그 죄악이 와도 우리는 그것이 어리 올 것인 줄 알고 올 때 시험인 줄 알고 하나하나 이겨나가야 되지. 그 오면 갖다가 그것 비동돼서 아, 이런 인간 내가 말씀 지키지 못하겠다. 이런 인간 갖다 신앙생활 못하겠다. 그 자는 갖다가서 다 패전자라고 말이겠다. 그 오늘 아침에는 우리 신앙생활에는 주님이, 사랑하는 주님이 우리에게 온갖 그 신앙생활의 요 다섯 가지를 지키기에 온갖 애로를 다 만들어서 우리에게 부딪히게 한다. 부딪히는 그것은 그 애로를 이길 수 있는 실력을 기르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이 하시는 것이기 때문에 사랑하는 주님이 나를 올려주려고 해서 그 시험 치는 것이니까 그때 힘만 쓰면 내 힘만 다 하면 어때요? 내가 할 내 힘만 다 하면 누가 해줘요? 네가 지켰은즉 내가 너를 지켜 말했다. 내가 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 힘대로 지켰은즉 내가 너를 지켜. 여기 말하기를 8절에 그래놨어요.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왜 뭐 열린 문을 둬? 열린 문이라마는 행통을 줬단 말이에요. 왜 행통을 줘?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안 오니, 내가 네 행위를 안 오니 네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 적은 능력이라 말은 아주 적은 능력, 아주 힘이 제일 약한 자 말합니다. 힘이 제일 약하죠. 적은 능력이라 말하면 그 적은 능력이 천칭만치 아니겠습니까? 내가 적은 능력, 제일 적은 능력을 말해. 제일 적은 능력, 제일 적은 능력 가지고도 내 말을 지키면, 내 말 지키다. 그 주님의 말씀 뭘 말합니까? 주님 말씀이 뭐입니까? 몇 가지입니까? 주님 말씀이. 주님 말씀이 몇 가지요? 두 가지야. 영감진리가 주님의 말씀 아니요? 에? 영감진리가 주님 말씀 아닙니까? 주님의 말씀은 영감의 말씀이기 때문에 영감과 진리 두 가지입니다. 또 내 이름을 배반치 아니하였도다. 주님의 이름은 몇 가지입니까? 주님의 행사는 몇 가지야? 이 전혀 모르네. 주님의 이름은 몇 가지요? 저 뒤에 손가락 들어봐요. 네 가지를 들어? 주님의 이름이 뭐이 네 가지라? 주님의 이름은 주님의 이력이요 주님의 공로인데 주님의 공로가 몇이라요? 세 가지인데 네 가지로 듭니까? 이렇게 디테일이 또 들리면서도 갔다가서 뭐 신앙생활 할 기라. 신앙생활은 여러분들 머리카락 가지고 다투잖아요. 머리카락보다도 조금만 치도 그거는 갖다가서 삐뚤어지면 안 됩니다. 이렇게 정확한 겁니다. 정확했는데 요새 예수 믿는 것은 갖다 뭐 이래 믿어도 된다 저래 믿어도 된다 천가지 만가지 방편이 있으니까 그게 다 가짜입니다. 알겠습니까? 성경대로 정확해야 돼요. 정확하지 않으면 안 돼요. 갖다가 예? 예수님 난지가 보면은 건설고는 하나도 없어. 기본과 가지고 싹 다 깨끼 필요. 다 잡탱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부활의 능력은 하나도 없어. 부활의 능력 하나도 없고 부활하기는 부활했지만 힘이 없어. 그러니까 오늘 아침에는 네가 나의 인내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맹쾌 하리니 하는 요 말씀을 단단히 기억하십시오. 한번 따라 외웁시다. 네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맹쾌하리니. 여러 말씀 자꾸 해와요. 자꾸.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맹쾌하리니 하는 공을 자꾸 외워요. 자꾸 외워서 아무저 밤에도 낮에도 갔다가서 환하게 자기 속에 배가 있도록 이렇게 준비해야 되지. 오늘 아침에 보니까 남반들 많이 안 하구만. 남반들 좀 많이 있어. 남반들 갔다가 저 산에 한 60, 70명 지금, 아니 남반 60, 70명 아니고 한 100여 명 있어요. 남반. 중간반 다 남반 다 있고, 주일학교 반사들, 또 여 직원들, 그런 분 아마, 남반은 100명이 넘을지 몰라.
그래도 오늘 아침에 뭐 그러면 다 나왔는가 모르겠어요. 어쨌든 깨을 부리지 마십시오. 자꾸 잘 믿어라 잘 믿어라 할 때까지 조심하고 회개할 때 회개해야 되지. 지금 회개하지 그때 죄가 턱 나타나면 다 이라. 일생 동안 생활해도 자기 죄 하나 있으면 헌임이에요. 죄 하나 있으면 안 돼요. 죄가 하나 있으면 그것 때문에 안 됩니다. 헌일에 죄 하나 때문에 다 안 돼. 이러니까 이 죄가 들어 나의 영혼을 망치는데 그 무슨 재미가 있다고 무슨 갖다가 유익이 있다고 죄 그걸 기어코 내놓지 않고 회개치 않고 꼭 가지고 있을 것입니까? 네, 통성을 기다다가 자유로 돌아갑시다.